우리는 수소문 끝에 덜렁이 사총사의 멤버 3명을 만날 수 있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그거는요. 이제 식당에 밥 먹으러 가고 그러니까요. 아, 이런 게 이런 게 있는데 한번 같이 해보자고 그래서 따라가게 됐죠.
아, 4시한 거, 다 오케이 했지. 행자 씨가 하자고 한 거는 다 오케이야.
아우, 누워가지고 하니까 이상하다. 쪽팔려가지고. <laughs> 또 친구를 잘 만나가지고 그것도 이러는 거 스타도 되고 영화도 찍고 신성일이도 해보고 이런 거를 내가 언제 해봐. 누가 해줘. 인생을 다시 태어났다고 해야 되나?
모든 면이 다 야무지게 잘하더라고. 행동도 야무지고, 응? 뭐 사람 내려 까는 것도 야무지고, 밥 먹다가도 성질 나면은 그냥 확 마시는 거야. 오스록한 그런 기색은 하나도 없고.
또 리더십도 있어요. 그냥 한번 확 하면 그냥 확 해갖고 사람들이 그냥 꼼짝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어떻게 하다가도 악을 쓰고 막 벅벅벅벅 막 지랄하다가도 그냥 또 뒤돌아서 막 금방 풀어지고 어떻게 코시기 좋게 좋게만 하고 조식이 저게게 조신하게만 살아. 그러니까 이것도 살고 저것도 살고 진역도 가고 무엇도 하고 막 무엇도 훔쳐다 먹고 막 이렇게 하고 둥글둥글하게 사는 게 좋지. 아, 안 그래요?
그게 다 끝나고 나니까 우리 본업으로 다시 <laughs> 돌아가자고 해갖고 다 그냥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아, 그냥 향자씨하고 이 동네에서 그냥 뿌리 받고 그냥 살자고 그냥 그러면서 그냥 살고 싶어요. 끝났어? 네. 어. 아유.
행자 씨가 돌아오자고 해서 계속 이 자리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하던 일 열심히 해야죠. 이거만 하나씩?
김행자 여사의 한마디에 부귀 영화를 멀리하고 일상으로 돌아왔던 덜렁이 삼총사. 그녀를 향한 무한한 신뢰 때문이었을까? 그들은 김행자 여사의 행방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 우리는 다시 그녀를 만나기 위해 식당을 찾았다.
뭐 사러 가? 콩나물을 사고 가고 야채도 사러 가고 고기도 사러 가고.
여전히 그녀를 만나기란 쉽지가 않았다. 식당에서 일하시는 이모 역시 미안한 기색이 역력했다. 잠시 식당에 있는 메뉴에 압도되어 정신을 잃었을 때
아, 사장님 지나가시오.
우리는 식당 문 앞을 지나쳐가는 그녀를 마침내 발견했다.